뜨거운 태양이 이글거리는 아프리카의 대초원, 배가 고픈 어린 숫사자 한 마리가 호기롭게 먹이를 찾아 나섰다가 그만 너무 멀리 나와버렸습니다. 항상 함께였던 가족들은 어디쯤에 있는지 짐작도 안되고 냄새도 낯선 이곳에서 불안감에 휩싸인 숫사자가 당황해하던 순간 괴상한 울음소리를 내며 하이에나들이 모여들고 있습니다. 하이에나들은 1대1로는 사자에게 대적할 수 없지만 뼈도 씹어먹을 수 있는 450kg의 치악력을 가지고 있으며 큰 무리를 이뤘을 때는 숫사자라 해도 목숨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숫사자들을 둘러싼 하이에나들은 어느새 20여 마리로 그 숫자가 불어나 버렸고 철저한 조직력을 바탕으로 숫사자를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외모와 달리 신중하고 노련한 하이에나들은 사자를 포위한 채 사방으로 정신없이 뛰어다니며 흙먼지를 일으켜 사자의 시선을 교란합니다. 숫사자 한 마리는 하이에나 두세 마리의 무게에 필적하고 강력한 힘과 날카로운 이빨로 무장하고 있지만 주위를 어지럽히며 빠르게 뛰어다니는 하이에나들을 공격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러 마리의 하이에나들이 숫사자의 주위를 흐트러뜨리는 동안 숫사자의 뒤에 있던 하이에나들이 조금씩 사자를 물어뜯기 시작합니다. 숫사자는 사납게 반격하지만 별 소용이 없고 치고 빠지는 집요한 공격이 계속되는 동안 점점 지쳐가고 있는데요. 이제는 그만 포기할까 하는 생각에 눈동자에 초점을 잃어가는 숫사자를 하이에나들은 기분 나쁘고 기괴한 울음소리를 내며 비웃고 있는 듯합니다. 과연 이 숫사자는 하이에나들의 공세를 물리치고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아프리카 초원에서 서열 두 번째 육식동물이라면 무엇이 있을까요? 표범을 말하시는 분들도 있고 엄밀히 1대1로 보자면 이것이 사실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단독 생활을 하는 표범과 달리 아프리카의 점박이 하이에나들은 여러 마리가 무리를 지어 사냥하며 수적 우세를 앞세워 표범의 먹잇감을 강탈해가는 일이 빈번합니다. 아프리카의 육상 포식자 중 실질적인 2위를 차지한다고 볼 수 있는데요. 하이에나들은 서너 마리 이상이 모일 경우 암사자 한 마리를 위협할 수 있으며 가끔은 하이에나 무리가 사자의 먹이를 빼앗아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많은 숫자의 하이에나들과 한 마리의 숫사자가 부딪힐 경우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요? 야생에서는 실제 이 같은 일도 적지 않게 벌어지는데요. 오늘은 여러 마리의 하이에나들 사이에서 홀로 죽을 위기에 처한 사자들이 어떻게 되는지, 숫사자 한 마리는 몇 마리의 하이에나를 상대할 수 있는지, 사자와 하이에나의 관계는 어떠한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이에나 20마리에게 둘러싸인 숫사자는 이전에 겪어본 적 없었던 낯선 감정에 당황하고 있습니다. 자신 또한 이곳에서 허무하게 죽을 수 있다는 공포감이죠. 이제는 모든 것을 포기해버리고 숫사자가 하이에나들의 먹이로 전락하려 하는 그 순간 저 멀리서 한 줄기 빛처럼 구세주가 나타났습니다. 동료 숫사자 한 마리가 위기에 처한 이 녀석을 발견하고 찾으러 나섰다가 운 좋게도 늦기 전에 이를 발견한 것인데요.
순식간에 판도가 바뀌었습니다. 다른 방향에서 나타난 숫사자로 인해 하이에나 무리는 분산되고 망연자실해 있던 다친 숫사자도 다시 용기를 얻어 반격을 감행합니다. 하이에나 무리들의 대열이 흐트러지자 숫사자들의 공격이 통하기 시작했고 압도적인 힘의 차이에 맞설 수 없는 하이에나들은 뒷걸음치며 물러나더니 이내 꼬리를 말고 도망칩니다. 또 다른 점박이 하이에나와 사자의 충돌 사례에서는 암사자들이 하이에나 무리에게 공격받고 사자들이 나무 위로 도망가기도 합니다. 이때 암사자들은 굴욕을 안고 물러날 수밖에 없었지만 이 일은 훗날 하이에나들에게 큰 후환이 됩니다. 점박이 하이에나 3마리가 얼룩말을 사냥했는데요. 열심히 고기를 먹고 있는 와중에 갑자기 숫사자 한 마리가 나타납니다. 숫사자는 이들 중 우두머리 하이에나의 등뼈를 부러뜨려버리고 강력한 이빨로 물어 죽여버렸는데요. 그런데 숫사자는 하이에나들이 잡아놓은 얼룩말 고기에는 입 한 번 대지 않고 유유히 자리를 떠났다고 합니다. 숫사자는 감히 사자 무리에게 덤빈 하이에나들을 향해 가차없는 복수와 응징을 가한 것입니다. 건강한 상태의 숫사자는 한 마리가 다수의 하이에나를 제압할 수 있습니다. 몸무게가 90kg에서 190kg 정도 나가는 암사자 한 마리라면 하이에나도 무리를 지어 이에 대적할 수 있는데요. 하이에나들도 4배 정도 된다면 암사자 무리 정도는 분쟁 상황에서 충분히 쫓아내버리거나 압도할 수 있습니다. 보츠와나의 점박이 하이에나들의 경우 식단의 63%가 사자가 사냥한 고기일 정도인데요. 물론 대부분 사자가 공격하면 바로 도망갈 수 있는 멀찍이 떨어진 거리에서 사자가 먹다 남긴 찌꺼기를 주워 먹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떨 때는 사자도 어떻게 해볼 수 없을 정도의 엄청난 무리를 지어 몰려와서 사자와 함께 고기를 뜯어먹기도 합니다. 심지어 수적 우세를 앞세워 고기를 먹고 있는 사자를 쫓아내고 먹이를 강탈해버리기까지 하는데요. 실제 야생에서 암사자 한 마리가 먹이를 먹고 있는데 10여 마리가 넘는 하이에나들이 몰려와 이를 에워싸고 먹이를 강탈하려 하는 것이 종종 목격됩니다. 이럴 경우 보통 다른 동료 사자들이 도우러 와서 위기 상황을 넘기는 경우가 많기에 실제로 하이에나들이 사자의 먹잇감을 빼앗는 데 성공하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하지만 세력 다툼에 밀려 쫓겨난 젊은 사자가 겁없이 하이에나 무리의 영역을 홀로 침범했다가 반죽음에 가까운 상태가 되어 쫓겨나기도 합니다. 숫사자라고 해도 경험이 없는 어린 개체들은 위험합니다. 실제로 두 마리의 어린 숫사자가 하이에나 영역을 침범했다가 5마리의 하이에나에게 공격받고 쫓겨난 사례도 있습니다. 큰 규모의 하이에나들은 겁없게도 혼자 떠돌아다니는 숫사자를 공격하기도 하는데요. 왕자 싸움에서 패배한 숫사자는 그 무리에서 쫓겨나는 경우가 많고 이럴 때 하이에나의 공격을 받고 죽거나 잡아먹히기까지 합니다. 하이에나들은 보기보다 무시할 만한 존재가 아닙니다.
하지만 엄밀히 말해 하이에나는 항상 사자들에게 밀리는 존재라 볼 수 있습니다. 사자를 공격하고 있다가도 다른 동료, 특히 성체 숫사자가 달려올 때 하이에나 무리들은 물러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이에나는 강한 턱힘을 가지고 있어 한 번 물면 절대 놓지 않지만 숫사자는 체급 자체가 하이에나의 3배이고 150kg에서 320kg이나 나가기 때문에 하이에나들의 수적 우위가 의미를 잃게 됩니다. 숫사자 한 마리는 암컷보다 훨씬 강한 힘을 가지고 있고 싸움도 잘하기 때문에 10여 마리의 하이에나들을 상대로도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이상의 숫자를 이룬 하이에나 무리를 상대하는 것은 어렵다고 합니다. 하지만 보통 사자 무리와 하이에나 무리가 충돌하면 대부분의 경우 사자들이 승리하는데요. 하이에나에게 공격받는 사자의 동료를 구하러 나타나는 일이 자주 발생하는 이유도 사자 또한 무리를 짓는 동물이기 때문입니다. 사자들은 하이에나들과 충돌하면 하이에나들의 먹이를 빼앗는 것은 물론 새끼와 성체까지 죽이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사자의 사냥 성공률이 단독으로는 18%, 협공을 할 때도 25%에서 30% 정도에 불과하다 보니 강력한 힘과 덩치를 내세워 다른 동물들로부터 먹이를 빼앗을 때가 많은데요. 표범이 잡은 먹잇감으로는 사자들의 배를 채울 수 없는 경우가 많아 많은 경우 하이에나들의 먹이를 빼앗아 먹습니다. 이러다 보니 사자들이 먹이의 대부분을 하이에나에게 빼앗은 것으로 충당하는 응고롱고 분지에서는 하이에나들이 필요 이상으로 사냥을 많이 해야 하는 고달픔에 시달린다고 하는데요. 사자들은 굳이 먹이 때문이 아니라도 점박이 하이에나들 한두 마리가 무리에서 떨어져 있는 것을 보면 공격하거나 숨통을 끊어 놓습니다. 사자들의 입장에서는 하이에나들이 유력한 경쟁자이자 새끼나 동료를 위협할 수 있는 위험 요소이기 때문인데요. 에토샤 국립공원에서 점박이 하이에나의 사망 원인 중 사자에 의한 공격이 71%에 달한다는 것은 이제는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하이에나와 사자는 똑같이 무리를 지어 생활하고 서식지도 완벽하게 겹치는 데다 서로 사이가 극도로 안 좋은 매우 불편한 관계에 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진화의 역사에서 이 같은 경쟁 관계가 지속되면 밀려나는 쪽이 멸종해 왔는데 하이에나들은 어떻게 잘만 살아가고 있는 것일까요? 하이에나들은 여러모로 사자 무리에게 밀리지만 기회주의적인 식성을 가지고 있으며 높은 지능과 뛰어난 적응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든 먹이를 구하는 그들은 수적 우위를 바탕으로 하는 무리의 이점을 최대한 살리고 있기에 신기하게도 잘만 번성하고 있는데요. 하이에나들이라고 해서 항상 서로 잘 지내는 것만은 아니지만 조직력으로 최강의 포식자인 사자와도 맞서는 이들을 보면 어딘가 부끄러워지는 점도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역사는 수많은 대립과 전쟁의 역사로 얼룩져 왔으며 지금도 서로 대립하는 주장으로 끊임없이 싸우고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 인간들이 서로 단합하는 것은 각자 입장 차이 때문에 절대 쉬운 것이 아닌데 어떻게 하면 올바른 방향으로 합심해서 하이에나들처럼 좀 더 강해질 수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